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경제는 지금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 편집자 정견만입니다. 네, 8월 17일자 세계경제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토픽 한 건, 단신 세 건, 그리고 오늘 소개할 명시는 영국의 국민 시인 윌리엄 워즈워스의 The World is Too Much With Us. 세상은 우리에게 너무 벅차입니다. 네, 오늘의 토픽 Trump says no summit deal with Putin over Ukraine war. Talks were very productive. CNBC 뉴스 보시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 유크레인 전쟁 종결을 위한 정상회담을 개최하였습니다. 두 정상의 만남은 2019년 이래 처음인데요. 알래스카 앵커리지 미 공군 기지에서 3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종전을 위한 실질적인 결론은 미달하였지만은 대단히 생산적인 회의였다고 트럼프가 자평하였습니다. 유럽에서 80년 만에 벌어진 대전쟁의 종전이 쉽지 않음을 시사하는 거죠. 이번 회담의 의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결의 실질적인 키를 보유한 러시아와 미국의 그 정상 간의 첫 회담이었다는 점입니다. Pursuing Peace라고 이번 회담의 그 부제를 달았더군요. 러시아 유크레인 간의 종전 회담인 동시에 미국과 러시아 간의 관계 개선에 주안점이 주어진 것 같습니다. 이번 회담을 통해서 러시아 그리고 푸틴의 경우에는 국제사회 고립 및 전범국의 이미지를 탈피할 수 있게 되었고 미국과 북극 항로 등 북극 개발에 나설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미국 그리고 트럼프의 경우에는 국제사회 리더로서의 부각이 되고 그리고 대중국 및 대브릭스에서의 입장 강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북극 개발에 나설 수 있게 되었고 트럼프 관세 정책 시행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향후 진행 전망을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종전 압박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젤렌스키의 불응 시에는 미국 지원을 종료하는 카드를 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종전 시에는 점령지 기준으로 한국의 휴전선과 같은 국경 재설정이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뉴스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월요일 워싱턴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하는 보도가 나왔고요. 오늘 저녁 뉴스에서는 수요일 날 3자 회담 예정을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트럼프식의 속전속결 진행이 예상됩니다. 러시아의 경우 우크라이나가 항전 종료 시까지 계속 침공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와 관련 푸틴은 빠른 회담 성과를 기대 말라고 얘기하였습니다. 종전이 성사되면 트럼프는 노벨 평화상이 유력해 보입니다. 트럼프 1기 때부터 염원하였던 거죠.
유크레인은 그 영토 양보가 불가피한 것 같고요. 서구의 안전보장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서구로 망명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패전의 책임과 함께 비헌법적 대선 회피로 권력을 유지한 점이 책임의 원천이 되겠습니다. 이번 회담과 관련해서 트럼프의 푸틴에 대한 극진한 환대가 많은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미 공군기지에 레드 카펫을 깔은 예우, 두 손으로 푸틴의 손을 잡은 모습, 그리고 승용차를 동승해서 회의장으로 갔고 3시간 동안 정상회담을 하고 공동회견을 한 점이 이야기되고 있고, 회담의 부제로 Pursuing Peace 란 표현을 씀으로써 러시아도 세계 평화에 기여한다는 점을 강조한 점 등은 EU 지도자나 젤렌스키가 듣기에는 부담스러운 용어들이죠. 네, 전쟁이 빨리 종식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단신은 수수께끼 같은 미국 경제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다수 미국 경제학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경제에 많은 위험을 조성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율 관세와 이민 입국 규제가 1970년대식의 그 스태그플레이션 재발 위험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1970년대의 그 스태그플레이션은 갑작스러운 그 오일 쇼크에 의해서, 즉 외부 충격에 의해서 저성장과 물가 폭등이 야기된 사례를 말하는데요. 1973년 4년에 1차 오일 쇼크가 있었고 1979년 전경에 2차 오일 쇼크가 있었죠. 오일 쇼크 같은 그 외부 충격, external shock이 각국의 경제를 저성장과 물가 폭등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트럼프 경제학이 외부 충격이 아닌 자체 손상으로서 미국 경제를 어렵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백악관 측은 이런 염려를 꾸준히 묵살하고 있는데요. 이코노미스트들에 대한 공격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노동통계 수석 책임자를 파면시키기도 하였습니다. 8월 1일 발표된 고용보고서에서 7월 고용 인원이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5월, 6월의 고용 인원도 하향 수정하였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고용 조작이라고까지 표현하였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트럼프 정책 효과 판단을 기다리는 연준에 대해서 계속 금리 인하를 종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연준이나 다수 경제학자들은 트럼프 경제정책이 고용, 물가 등에 미치는 영향을 아직 잘 모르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수께끼 같은 미국 경제라고 하는 이유를 예시를 들어보면요. 그동안 좋았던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다는 점. 무디스의 그 이코노미스트 잔디 박사는 최근 미국 경제가 침체의 절벽에 섰다고도 주장하였습니다. 상반기 중 미국 경제 성장률이 1.2% 성장에 그쳤는데요. 이는 작년 대비 1%포인트 하락한 것입니다. 성장률이 하락 추세에 진입하였다는 거죠. 그리고 고용시장은 걱정스러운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견조하다고 생각됐던 고용이 5월, 6월 고용 급감 그리고 취업 포기자 급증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수 의견은 고용시장의 급격 악화는 안 될 듯 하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걱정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물가 얘기인데요. 고율 관세에 불구하고 아직 안정적인 편입니다. 그리고 물가와 관련해서는 고율 관세에도 불구하고 아직 안정적인 편인데요. 7월 도매 물가가 급등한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서 이게 그 고율 관세의 영향이 나타나기 시작한 게 아닌지 여기에 관심이 가고요. 이 도매 물가 상승이 향후 소비자 물가 그리고 개인 소비 지출 물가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 GDP 상승률이 둔화됨에도 불구하고 현재 소비 지출은 견조합니다. 감세와 소득 공제 항목 증가로 개인 소득이 증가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이 부분 희망적이죠. 그리고 주가는 기록적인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다수 전문가들의 급락 경고에도 무관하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이도 자산 효과로 소비 증가에 기여하겠죠. 참고로 미국 경제 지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그 미국 달러 그 인덱스는 97.86으로 지난 4월보다 많이 내려왔습니다. 2분기 성장률은 전분기 대비 3% 증가로 좋아졌는데요. 근데 1분기가 마이너스 0.5% 역성장하였죠. 실업률은 4.2%로 아직 좋은 상태입니다. 7월 고용 인원이 7만 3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월 대비 2.7% 상승하였습니다. 전월 대비로는 0.2% 상승하였습니다. 중앙은행 기준금리는 4.25 내지 4.5%입니다. 작년 12월 이래 계속 4.25% 내지 4.5%에 동결되고 있죠. GDP에 대한 그 경상수지 적자 비율이 3.9%에 달합니다.
GDP에 대한 정부 부채 비율이 124%까지 올라갔습니다. 재정 적자 비율도 마이너스 6.2%에 달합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법인세는 21%로 내려갔고요. 개인소득세는 37%입니다. 네, 이 페이지는 미국 경제 지표 중에 GDP 그리고 고용 동향, 소비자 물가 동향, 도매 물가 동향을 가고 추이를 쭉 표로 나타냈습니다. 좀 전에 설명한 내용을 추이로 나타낸 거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 찬찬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미국 통화량 동향인데요. 총통화 M2 money supply가 6월 말 현재로 22조 200억 불에 달합니다. 미국 역사상 all-time high입니다. 지난 1년간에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아래 표는 그 연준의 balance sheet 대차대조표인데요. 이 대차대조표 잔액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죠. 보유자산, 주로 국공채가 매각을 했기 때문에 감소하는 겁니다. 지난 8월 13일 현재로 Fed balance 잔액은 6조 6,440억 달러입니다. 지난 2년간 주로 자산 매각 등으로 자산 총액이 2조 2천억 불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연준 balance sheet가 주는데 총통화가 이렇게 꾸준히 느는 것은 연준은 통화 발행을 줄이는 통화 억제 정책을 쓰는 데 비해서 정부의 재정 지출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금융 부문을 통한 통화 증발이 늘어나기 때문에 미국의 총통화 공급은 더 빨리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화 증발로 인한 부작용이 걱정됩니다. 네, 이 표는 달러 인덱스 추이입니다. 지난 4월 말에 110에 가까웠던 달러 인덱스가 지난 주말 97.852까지 떨어졌습니다. 참고로 달러 인덱스는 6개 통화를 바스켓으로 한 달러 환율이죠. 6개 통화는 유로, 일본엔, 영국 파운드, Canadian 달러, 그리고 스웨덴 크로네, 그리고 스위스 프랑입니다. 유로화의 가중치가 57.6%로 가장 높습니다. 네, 두 번째 단신, 미국의 7월 중 생산자 물가가 전월 대비 0.9%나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월의 플랫 그리고 예상치 0.2%를 크게 상회하죠. 2022년 6월 이래 최대 상승입니다. 작년 동월 대비로도 3.3% 상승했는데요.
5개월 내 최고치입니다. 품목별 도매 물가 동향을 보면은 서비스 물가가 1.1%나 상승하였습니다. 특히 기계 부문 서비스가 3.8% 급등하였습니다. 그 외 도매, 증권 중개 수수료, 투자 자문, 여행 숙박, 자동차 소매, 트럭 운임 등이 상승하였습니다. 상품 물가는 0.7% 상승하였습니다. 그 중에 신선 채소 및 건조 채소가 8.9% 급등하였습니다. 주도하였네요. 그 외 육류, 디젤유, 제트유 등이 상승하고 가스리는 1.8% 하락하였습니다. 음식료와 에너지를 제외한 코어 도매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 0.9% 상승하였습니다. 예상 0.3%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3.7% 상승했습니다. 7월 도매물가 지수의 그 시사점을 보면은 소비자 물가가 완만하게 상승한 데 비해서 도매 물가가 크게 상승하였거든요. 그래서 고율 관세 효과가 7월 도매 물가부터 반영되기 시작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즉 기업들이 그동안 고관세를 자체 소화하다가 차츰 소비자에게 전가하기 시작하는데 도매 물가부터 반영하기 시작하였다는 거죠. Businesses are eating much of the tariff costs instead of passing them on to the consumers. 표현이 나오네요. 도매 물가 상승이 개인 소비자 지출 물가 그리고 소비자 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연준의 금리 결정에는 영향이 적겠지만은 왜냐하면 PCE나 CPI보다 중요도가 낮기 때문이죠. 그러나 연준은 차기에 놓을 그 CPI와 PCE에 미칠 영향을 염두에는 둘 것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지난 4년간 도매 물가 지수 추이입니다. 네, 세 번째 단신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다이어리 보시죠. 지난주 미국 주가는 7월 소매 판매가 호조를 보였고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주 발표를 했는데 관련 주가 상승함에 따라서 전체적인 주가가 상승을 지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말에는 도매 물가가 예상 밖으로 상승하고 트럼프와 푸틴 회담 등으로 혼조세를 나타내었습니다. 주간 전체로는 상승세를 전주에서 지속했습니다. 지난주 중 그 S&P는 0.94% 상승하고 다우는 1.74%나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은 0.43% 상승했습니다. 아래 그 표는 S&P 500 지수 지난 1년간 지수 추이인데요. 많이 올랐죠.
지난 4월까지 바닥을 찍은 후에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주 국채 수익률을 보면요. 소매 판매 호조, 도매 물가 예상의 높은 상승으로 연준의 그 올해 금리 인하 횟수가 3회가 아닌 2회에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됨에 따라서 2주 전부터 상승세로 반전하였던 국채 수익률이 금주에는 소폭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미국 국채 수익률은 특히 상반기에 국채 발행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하반기에 국채 발행이 그 증가 또는 집중할 수밖에 없다는 인식이 수익률 상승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재무부가 연준의 금리 인하를 기다렸다가 발행하려고 하였는데 금리 인하가 늦어짐에 따라서 국채 발행도 늦춰왔던 거죠. 지난주 국채 수익률은 10년물이 5bp 올랐고요. 2년물은 4bp 올랐습니다. 이번 주 주요 이슈로는 금요일, 토요일 진행되는 연준의 그 잭슨 홀 심포지엄에서의 그 파월 의장 스피치가 주관심입니다. 금요일 오후 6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FOMC 회의록이 수요일 발표되는데 당시에 그 금리 인하를 주장했던 월러 의원 그리고 보먼 의원의 발언도 관심사입니다. 경제지표로는 주택건설 관련 통계가 관심입니다. 네, 요일별 일정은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영국의 국민시인 윌리엄 워즈워스의 The World is Too Much With Us를 소개하겠습니다. 산업혁명이 한창 진행 중인 1802년 당시 인간이 세속적 물질주의에 빠져 자연과 멀어짐을 비판하며 쓴 시인데요. 오늘날 그 고도 산업혁명 시대에 사는 현대인들에게도 자연의 섭리를 지키고 자연을 사랑하라는 메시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합니다.